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구정 연휴입니다. 집사람이 또 아침에 밥하기 싫다고 나가서 먹자 그래서 나왔습니다. 오늘은 세고 엄마 리아. 세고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고, 엄마는 엄마고 리아라는 엄마라는 식당입니다. 예. 저렇게 저게 송전탑 저게 있으면 주택은 저기 못 짓거든요. 아무도 안 사요. 예. <clears throat> 너무 아침이어 가지고 제가 목이 아직 정상이 아니네. 예. 지금 이런 족자 이런 식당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여기도 저희 집에서 30분 거리인데, 예, 있고, 아무튼 뭐 이 나라 사람들은 아침을 좀 일찍 먹어서 오전 7시부터 혹은 뭐 오전 6시부터 이렇게 영업하는 데가 많아요. 하여튼 뭐 뷔페식 같습니다. 저는 뭐 이렇게 각종 음식들이 이렇게 쫙 진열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아들은 여기 있고, 아, 야, 테이블을 시멘트 조적으로 했네. 괜찮네요. 이것도. 좋습니다. 이런 데 와서 한 끼 먹으면 좋습니다. 값도 싸고. 이렇게 잘 꾸며져 있네요. 위에는 아마 저기 위에는 저걸 거예요. 저 숙박할 수 있는데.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밥집만 해도 잘 될 거예요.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당은 이렇게 뭐 요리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정말 흔한 백반집인데 깨끗하게 해서 좀 비싸게 받는 것 같습니다. 보통은 허름하거든요. 제가 아침을 먹어보겠습니다. 밖에 나왔습니다. <laughs> 저기 어제 한인회 행사 했거든요. 근데 저기 뒤에 지금 악기하고 무슨 그런 저기 도구들 좀 승용차로는 좀 싣기 힘든 거 꽃도 있고 좀 실어 달라고 부탁을 받아가지고 제가 트럭이 있잖아요. 제가 픽업이 있으니까 좀 한글 학교까지 실어 달라고 해가지고 왔습니다. 아이고, 더운데 이거 올라니까 고역이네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 보다시피 오늘 연휴거든요. 일요일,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까지 나 연휴라서 연휴만 되면 족자는 이렇게 관광하러 오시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이제 차가 밀리죠. 저 끝까지. 제가 우회전 해야 되는데 저 끝까지 밀리는 상태입니다. 아유, 이렇게 그 한글 학교에서 이 정말 그 선생님들께서 수고가 많으시죠, 사실. 뭐 애들한테는 너무 좋죠. 댄스도 하고, 악기도 배우고, 여기 드럼, 뭐 기전자 기타, 여기 키보드, 뭐 이런 것도 배우고 좋은 것 같아요. 워낙 우리 저 한글 학교 교장 선생님께서 굉장히 좋으세요. 일단 좋으시고 또 애들 너무 사랑하시고, 그래서 참 한글 학교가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감사한 일이죠. 그래서 뭐 제가 휴일날 이런 거 옮기는 것도 사실 기꺼이, 그야말로 기꺼이 하고 있습니다. 좀 귀찮긴 귀찮은데, 저도 이게 짐 실는 게 이게 이런 짐들을 안 싣고 뭐 시멘트나 모래나 이런 건 뭐 이렇게 좀 묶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. 뭐 조심해야 될 것도 없고, 왜냐면 시멘트는 제가 또 만지지도 않아요. 왜냐면 저 가게에 이렇게 필요하면 가게에서 실어주고, 또 현장 가면 우리 친구들이 내리고, 모래도 뭐 실을 때는 다 중장비로 싣고, 내릴 때도 우리 친구들, 저 내리는 친구들이 내려주고, 그래서 이런 게 좀 익숙치 않은데 살살살살 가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그 케이블 타이 그 집에 어제 해보니까 그 케이블 타이 있으면 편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케이블 타이 몇 개 준비해 가지고 싹싹싹 묶어주고, 어차피 속도도 못 내요. 요거 저기 한 25분 거리고 속도 못 내서 살살 가면 됩니다. 우기 때가 비가 안 오면 더 더워요. 햇볕이 쫙 치고 그다음에 이제 습하기 때문에 더 더워요. 지금 막 사우나 같아요. 사우나. 이게 에어컨을 켜놔도 사우나 같아요. 그랬고요. 네. 지금은 우리 애들이 또 연휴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가 하얏트 호텔입니다. 아, 오래됐는데 여기가 부지가 넓어서, 예, 놀기에는 괜찮아요. 저기 골프장 있고, 골프장은 회원 아니면 여기서 치는 걸 이제 비추합니다. 너무 9홀 그 파3만 있는, 거의 파3, 파4가 2개 정도 있고, 거의 이제 파3만 있는 홀이어서 그렇게 재밌진 않습니다. 근데 가격은 비싸요. 그래서 뭐 그렇게 추천은 안 하고요. 그다음에 우리 애들은 저기서 여기 어린이 풀이거든요. 여기 요 부분은 어린이 풀이라서, 막내딸은 지금 자고요. <laughs> 피곤했나 봐요. 우리 큰딸하고 우리 아들 좀 놀고 있습니다. 족자는 이 근처에 호텔들이 많거든요. 여기 근처에도 있고, 그래서 애들 뭐 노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연휴거든요. 그래서 우리 애들 데리고 여기가 사설 그 낚시터 같아요. 예, 인공적으로 만든 낚시터인데, 휴일 날은 이나 사람들은 낚시터 많이 와요. 저희 집 근처에 낚시터가 있는데 굉장히 멀리 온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이 낚시를 하는데 저기 낚싯대를 빌렸어요. 예, 빌렸는데 이 낚싯대가 <laughs> 별로 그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우리 애들 저기도 있고 있는데, 예, 어쨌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 보니까 대부분 저기 낚싯대를 자기가 가져와서, 미끼도 자기가 가져와서 하네요. 낚시를 할 수 있고 잡으면 또 요리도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예, 저는 여기서 잡은 걸 먹고 싶지는 않은데, 예, 어쨌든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설 연휴가 이날도 있거든요. 임렉인데, 임렉이 다 이번 주 수요일까지인데, 예, 생각보다 연휴가 기네요. 저는 이제 연휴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일을 좀 못하게 돼서, 또 연휴가 또 길면 집 보러 온 사람도 많이 좀 더 있긴 있어요. 예. 집사람은 저기 오늘 요리하고, 오늘 요리는 그 베트남 쌀국수입니다. 네, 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